아, 감사합니다. 이게 그거구나. 저희 채널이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해가지고 구독자가 어느새 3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적다면 또 적은 숫자일 수 있지만 나름 또 의미가 있기 때문에 간만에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아서 Q&A를 좀 마련해봤습니다. 웬만하면 거의 모든 질문에 한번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빼거나 뭐 이런 거 없이 최대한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 구독 버튼을 꼭 눌러줘! 고쿠람보 하셨으니 고로투는 하실 생각... 뭘 가자 가자. 제가 유일하게 저를 트위치로 이끈 장본인 침착맨님, 주펄님에게 실망했던 순간입니다. 두 분이 그 제로투를 <laughs> 주시는 모습. 이건 아니다! 팬으로서 소신발언합니다. 아우, 남사 싫어. 안 보고 싶다. 나는 저렇게 못한다. 앞으로 게임은 아예 하실 생각이 없으신가요? 아니, 할 생각이 있는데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떠드느라 못하는 거, 게임을 하면 할수록 내가 소질이 없다는 사실을 확인하면서 너무 화가 나고 부끄러워서 못하는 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내 방송 시청자들을 다른 스트리머 방송에서 보면 어떤 기분이 드나요? 내 방송은 안 오고 타 방송에서만 보인다? 이거는 예민한 부분인데요. 저를 굉장히 과대평가하고 계십니다. 제 방송을 보고 계신 인원수가 그렇게까지 안 돼요. 다른 방송에서 막 눈에 띌 정도로 <laughs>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거의 못 봤어요. 왜 날 슬프게 해? 이런 걸 물어봐서. 만약에 굿즈를 만들거나 고란의 소영배 채널 행사를 기획하면 주체가 해피로봇인가요? 샌드박스인가요? <laughs> 이거는 제가 답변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주체는 저예요. 이 유튜브 채널은 제가 그냥 인스타그램 하듯이 제가 직접 운영을 하는 거고요. 인스타그램을 월급을 주고 두 명을 채용해서 하는 겁니다. 그 샌드박스의 소속은 말이 소속이지 서포트의 역할이 더 강해요. 제가 어떤 걸 하는 거에 있어서 간섭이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그냥 어쩌다 기회가 있으면 제안해 주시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어디서 도와줄지는 경우에 따라 다르겠죠. 만약에 공연 형식이 되면 해피로봇에서 도와주는 게 훨씬 더 좋을 거고, 진짜 유튜버 형식의 무언가를 한다면 샌드박스가 더 인프라가 있겠죠? 전에 만들 뻔했던 그립톡 같은 굿즈 제작은 계획이 없으실까요? 그립톡이 아니더라도 이런저런 굿즈들이요. 여러분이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가 하고 싶어 하는 것 같다 했던 그런 거의 모든 것들은요, 다 계획이 있어요. 그리고 의지가 없습니다. <laughs> 영배 솔로 프로젝트는 언제쯤이나 나오나요? 댄스 영배 MC고 다 해먹는 영배 보고 싶어요 하셨는데 아까 질문과 대답이 같습니다. 계획은 몇 년 전부터 미쳐. 계획은 월드 진출했어요. 외국 방송도 몇 개 출연했고 솔로 때문에 일어난 일들까지 시뮬레이션 다 돼 있어요. 딱 시작만 못하는 상황입니다. 항상 계획과 똑같은 양으로 의지 없음과 게으름이 딱 완벽해. 조금만 계획이 앞서가도 바로 게으름이 치고 올라옵니다. 제2회 온라인 회식 하실 생각 없나요? 자꾸만 같은 대답을 해서 죄송합니다.
계획으로는 16회 정도 현재 개최가 됐습니다. 근데 오프라인에서도 하고 막 이제 TV 올리브 채널로도 진출하고 디벨롭이 많이 돼 있는데 16회치의 게으름이 같이 성장해가지고 그렇게 됐습니다. 게스트에 다윤아 자주 나오는 걸 기대할 수 있을까요? 근데 이제 다윤이 유나를 생방송을 자주 시키는 거는 조금 그래서 한 번씩 그냥 타이밍과 모든 게 맞았을 때 놀러 오게 되면 또 잠깐 켜서 인사도 하고 뭐 그런 정도? 근데 이제 제가 게으르지만 않으면 이렇게 찍어서 잘 편집해서 올리는 거는 저는 아이들 예쁜 모습 자랑도 하고 싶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기도 하고 다윤이 유나도 그런 거 찍는 거 좋아하니까 하고 싶은데 <laughs> 거의 무슨 제 게으름을 여러분께 털어놓는 자리가 <laughs> 습관 칠판은 어디에 두셨나요? 이거는 이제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만 아실 텐데 지난번 정리하면서 처분했습니다. <laughs> 둘 곳이 없어서 처분했습니다. 2021년이 절반 이상 지나간 지금 습관 달력 시즌2 제가 이거를 여기에 두겠습니다. 연기 잘하시던데 연기하실 생각 없으신가요? 잘 비꼬시는데 비꼬기 대회 나가실 생각 없으신가요? <laughs> 내가 무슨 연기를 잘해! 왜 놀려!
엄마 삼촌이 내 젤리 뺏어 먹어.
네 거야? 하나 먹자. 초대하고 싶은 게스트가 있다면 주펄님. 이 화면 예쁘게 나온다고 다 알고 계시거든요. 주펄님이 이 앵글에 나온다? 너무 궁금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침착맨님은 좀 상상이 돼. 되게 존잘이시잖아요. 주펄님은 상상이 안 되는 매력이 있어요. 주펄님의 그 영상 아시죠? 모셔서 이거 한번 합주하고 싶어요. 찐 3억 달성 시 무안경 상의탈의 방송 가능하신가요? 유튜브 구독자가 3억인 채널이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가 구독자가 3억 정도 됐으면 은퇴해도 되지 않아? 해! 해, 해. 진짜 제 구독자가 진짜로 3억이 되면 안경 벗고 상의 탈의하고 방송하겠습니다. 트위치 자주 들어오시는 팬분 닉네임 기억하고 계신가요? 당연히 계속 자주 보이는 분들은 기억을 하는데요. 일부러 기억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제가 이렇게 기억하고 대하면 다른 분들 보기에는 멀게 느껴지고 자기들끼리만 뭐 하나 봐 막 이런 느낌이 날 수 있으니까 일부러 까먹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주기적으로 아이디를 좀 바꾸세요. 도네이션도 내가 좀 남들보다 많이 하는 것 같다 이러면은 가명으로 돌려서 하세요. 그러면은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시겠죠? <laughs> 아, 이거 진짜 사진 잘 나왔다 하는 프로필 사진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씀드리지만 제 외모의 유일한 장점은 어제보다 오늘 더 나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슬프게도 반대로 말하면 과거로 갈수록 별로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제일 나중에 찍은 게 제일 낫습니다. 가장 지우고 싶은 영상은 가장 먼 과거의 <laughs> 영상이요.
독특한 비주얼을 가지신 분을 찾아서 인터뷰하기.
그 누구도 모르는 자신만의 비밀은?
아, 제가 어떤 여러분들한테 진짜 꽁꽁 숨기고 나만의 비밀로 간직하기에는 10년 가수 인생 라디오 가서 떠들고 TV 나와서 떠들고 인스타 라이브 켜서 떠들고 트위치 와서 떠들고 <laughs> 진짜 말 못할 거 말고는 다 말해가지고 <laughs> 어차피 진짜 말 못할 건 지금도 못하거든요. 이제 할 말이 없어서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상황이라 없어요. <laughs> 나 다 말했어. 아, 근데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해주셨네요. 빵배님만 밝히면 아쉬우니 저도 밝히겠습니다. 최근에 겨 제모 2회 받았고 정글이었던 겨에 잡초 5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자신을 오픈하신다면 이건 또 얘기가 다르네요. 제가 너무 이분의 질문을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먼저 사과드리겠습니다. 저도 그럼 좀 더 진정성 있게 고민을 좀 해볼게요. 전 없네요. <laughs> 난 다 말했어. 이렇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에 다윤아가 사춘기가 되어서 유튜브에 올려진 영상들을 민망하다고 다 내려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당연히 처리해줘야죠. 때 되면 보여주면서 물어볼 거예요. 아빠가 그때는 다윤이 유나가 좋다고 해서 이렇게 찍어서 올려놨는데 지금 어때? 혹시 친구들 볼까봐 신경 쓰이면 지워줄게. 물어봐야지 내가 먼저. 근데 심지어 다윤이 친구들 중에 몇 명이 저를 아는 걸 떠나서 이렇게 말했대. 다윤이한테 와서 고다윤 나 너 유튜브에서 <laughs> 봤어. 몇 명이 얘기했대. 내 궁금증은 그거예요. 제가 가는 모든 방송국의 PD 작가님들, 그 다음에 제 주변의 모든 뮤지션들, 우리 회사 직원들, 남의 회사 직원들, 새로 알게 된 내가 내 거 유튜브 안 봤으면 하는 뮤지션들 다 봐. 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내 유튜브를 다 봐요. 근데 어떻게 조회수랑 구독자 그거밖에 안 되지? 내 느낌은 이게 말이 안 돼. 200만을 찍어도 내가 그러려니 할 수준이야. 만나면 아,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막 이래. 형님 소식은 유튜브로 다 보고 있습니다. 도대체 누가 안 보길래 조회수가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도대체 누가 안 보는 거야? 다 보는데. 히히 죄송? <laughs> 만약에 007 멤버 중 한 명으로 여생을 보내야 한다면 <laughs> 누구로 살고 싶으신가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야, 이거는 007은 누구누구냐면요. 데이브레이크 이원석 씨, 가수 이지영 씨, 우주히피 한국인 씨, 10cm 권정열 씨, 로맨틱펀치 배인혁 씨, 그 다음에 저, 요렇게가 007입니다. 인디 씬의 fancy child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그분들 중에 남은 여생을 한 명으로 살아야 한다면 진짜 사실 생각 없는데요. <laughs> 한 번쯤은 인혁이 형처럼 살아보고 싶은 마음도 조금 있어요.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동생이 인사 안 하면 막 인사 안 한다고 그 자리에서 막 혼내고 아주 속 시원하게 나도 한번 살아보고 싶어. 아이디가 그게 뭐야? 어? 고정? 뭘 고정하라는 거야? 비고정으로 바꾸세요! 막 이러면서 살아보고 싶어. 한 번쯤은. <laughs> 다음 질문. 이건 진짜 말해줘야 된다. 아내분이랑 러브스토리 어떻게 결혼까지 하시게 된 것이 궁금해요. 이거는 얘기 다 하려고 하면, 제대로 하려고 하면 방송 하나를 다 해야 돼요. 요약해드립니다. 교회에서 깔끔한 그 흰색 티셔츠, 피켓 티셔츠였는데 그 끝까지 잠그고 있었고요. 그 느낌에 좀 반했어요. 주변에서 굉장히 평판도 좋은 사람이었고 되게 키도 크고 예쁘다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제가 막 자꾸 다가갔어요. 뭐 할 때 동그랗게 모여 선다 이러면 굳이 자꾸 옆에 가서 서고, 그때 제가 차가 있었는데 한 7, 8명 막 이렇게 모임이었는데 끝나면 제 차에 다 태워가지고 막 4명 막 굳이 집에 데려다주고 막 마지막에 데려다주고 막 이렇게 하다가 그렇게 조금씩 친해져갖고 둘이 밥을 먹게 되고 영화도 보게 되고, 저는 이제 군대를 언제 갈지 모르는 상황이긴 했는데 점점 마음이 커져만 가고 이래가지고 데려다주다가 차에 앉아서 고백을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설득을 곁들인, 너가 싫진 않은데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어렵지 않겠냐, 우리가 지금 그렇게 그런 건 아니지 않느냐, 저를 만나면 좋은 점, 제가 앞으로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 저의 미래 계획, 이런 단점이 있지만 제가 고칠 부분, 플랜들 이런 걸 계속 막 얘기하면서 계속 설득 당해가지고 <laughs> 사귀게 돼서 1년 정도 넘게 연애를 하다가 군대를 다녀오고, 군대 다녀와서 계속 잘 연애를 한 끝에 29살 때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배님 같은 남자랑 결혼하는 방법 잘 찾아본다. 이게 또 찾으면 나옵니다. 흰색 티 입고 교회를 가래. <laughs> 오빠 파마하시는 거 일반 펌인지 열 펌인지 너무 궁금합니다. 제 파마는 말이죠, 제가 완전 그 모발에 힘이 없는 생머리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한 번씩 합니다. 일반 펌일 거예요. 열펌은 아예 기계가 다르지 않나요? 이렇게 막 그 메두사처럼 이렇게 되는 게 열펌 아니에요? 디지털 펌 이런 거? 그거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펌이에요. 권정열 24시간 칭찬하기 대 권정열 나만의 요정 사랑에 팻말 들고 24시간 야방하기. 너 차단하기. 이건 없어요? 아, 없구나. 아, 그게 있으면 그걸 할 텐데. 그래도 <laughs> 골라보기. 24시간 칭찬하기. 정열이는 칭찬할 게 많습니다. 심란한 밤 제작진이 찍어갔던 세팅을 알기는 <laughs> 어렵겠죠? <laughs> 제 카메라 세팅이요? 정 안 되면 카메라랑 렌즈 정보라도. 네, 저도 자세히 지금 세팅 값은 모르고요. 카메라는 소니 알파 6400 모델이고요. 렌즈는 시그마 30mm 1. 몇짜리 렌즈예요. 근데 내가 그걸로 해서 했을 때 별로였어. 감독님이 와서 세팅 값을 만져줬을 때 비로소 이렇게 됐는데 그건 나도 몰라. 그리고 심란한 밤이 그거 찍어갔지? 그래도 안 돼. 그러니까 알아서 그 뒤는 잘 공부해보세요. 다윤이 결혼식장에서 노래 부르실 건가요? 모르겠어. 왜 또 나 슬프게 만들어? 다윤이 결혼 안 하고 나랑 계속 산다고 했어요. 아빠 엄마랑 살 거래. <laughs> 진짜 그랬어. 내가 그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laughs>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때 되면 자유로운 영혼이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결혼할 때쯤 돼서 실제로 결혼식 이야기가 나올 때 다윤이가 원하는 대로 해줘야죠. 제 핸드폰에 음성 녹음으로 결혼 안 하고 아빠랑 평생 산다고 이런 것도 다 돼 있긴 하거든요.
그것도 효력 있죠.
아래로 몇 살까지 오빠라고 불러도 되는지 그건 본인 마음인 것 같아요. 지금 4살인 애도 있는데요. 걔는 막 저한테 그냥 이름 불러버리거든요. 곰배 막 이러거든요. <laughs> 여보 막 이러고.
여보, 여보, 벌써 가려고?
나 아빠야, 여보가 아니고.
우리 벌써 가려고?
저는 아윤 이래요. 나 유나인데? 아윤인데? 전 이래요. <laughs> 유나는 성까지 붙이는 게 조금 정없다고 느끼나 봐요. 저 고유나 이러면 나 고유나 아니고 유나야 <laughs> 이래요.
<laughs> 그럼 너 이름 세 글자 뭐야? 그럼 고윤아래. 근데 고윤아 이렇게 부르면 나 고윤아 아니고 윤아라고. Full name을 싫어합니다. 본인 귀여운 거 본인도 아시는지 모릅니다. 귀엽다는 말 자꾸 들으면 기분이 어떤지. 그 어느 날부터인가 굉장히 귀엽다라고 하는 그 표현이 되게 관용적인 칭찬으로 많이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솔직히 좀 너무 간지러웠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여러분이 나중에 좀 더 커서 20살 어린 사람들한테 아, 누나 귀엽다, 언니 너무 귀여워요. 근데 그거를 막 나를 둘러싸고 막 수십 수백 명 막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당황스러울 거예요. 처음에 당황스러워. 근데 그냥 그 표현으로 저에게 응원을 해주고 싶으시고 마음을 표현해 주신다고 생각을 하죠. 근데 이제 좀 이상하긴 하지. 저는 좀 터프한 편이잖아요, 기본적으로. 모든 언행들이. 이제 그런 거를 계속 그런 식으로만 표현을 해버리니까 좀 약간 이질적이죠. 난 좀 츤데레 쪽이잖아. 좀 상대를 드라이브하는 느낌? 물음표를 저걸 다 키보드에 저 물음표를 다 이거 어떻게 내가 못 쓰게 만들어버려야 되는데 저 뭐만 하면은 저 갈고리를 다 찍으니까. 그래서 검은색 빛은 실존하나요? 실험해 주실 수 있나요? 잠깐 쉬었다가 검은색 빛 이야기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오늘이 그날이네요. 커피나 레드불 때리시고요. 일어나서 몸도 좀 푸시고 내일 약속 있는 사람 다 미루세요. 지금 문자 보내놓으세요. 토마토 대 토마토마토. 이거는 본질의 싸움이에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토마토의 맛이 난다고 해도 그것은 누군가의 내장을 휘젓고 나온 토입니다. 그걸 먹어서는 안 돼요. 토마토는 아무리 그 맛이 괴팍하더라도 땅에서 자란 토마토입니다. 그래서 제 목에 칼을 대고 야, 이 둘 중에 하나 먹으면 살려줄게 그래서 고르라고 한다면 토마토를 먹겠습니다. 근데 그거 먹으면 토 나올 것 같다고요? 그게 바로 토마토마토입니다. 놀랍게도 토마토를 먹고 토했기 때문에 토마토마토가 되겠죠. 근데 다음 사람이 또 이 질문을 강요받아서 토마토마토를 먹게 된다면 그 사람이 먹고 토하게 되겠죠? 그러면 토마토마토마토가 됩니다. 여러분이 고르세요. 이 얘기 계속 할까요? 아니면 검은색 빛 얘기할까요? 검은 빛 다시 생각해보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그지? 흥미롭지? 다 상대적인 겁니다. 상대적인 거. 부승 관리템 편에서 쓰셨던 제품들 중에서 그 이후로도 꾸준히 드신 게 있으신가요? 지금까지 먹고 있는 거는 오쏘몰 계속 먹고 있고요. 대장사랑은 한 번 더 주문해서 먹고 그 뒤로 다시 주문 안 했고요. 그린민트도 주문을 한 번 더 해서 먹었어요. 근데 그린민트 그린민트 장기 복용 후기입니다. 두 가지 포인트 다 극단으로 가더라고. 계속 먹다 보니까. 첫 번째 포인트, 붓기 빠지는 거 진짜 효과 좋아요. 오히려 먹으면 먹을수록 효과를 전 더 느꼈어요. 반대급부, 먹으면 먹을수록 맛이 없어요. 나 미치겠어. <laughs> 진짜 못 마시겠어. 아, 뭐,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처음엔 먹을만 했거든요? 효과도 좋고 맛도 없어요. 그게 더 심해졌어요. <laughs> 지금 활동이 없어가지고 좀 남아있습니다. 요즘 아이돌들 다 한다는 깻잎 논쟁, 오빠는 어느 쪽이신가요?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시던데, 내 여자친구, 내 아내와 함께하는 자리에 다른 이성의 무심코 든 깻잎 두 장을 내가 한 장을 무심코 떼어주면 되냐 안 되냐 이거죠. 근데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그런 행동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할 사람인지를 알아야 한다. 이런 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인 줄 아는데 그랬다면 당연히 잘못인 거고, 이런 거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른다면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해 알려고 노력하는 태도가 연인 관계에 좀 좋을 것 같다. 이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를 뿐더러 그거에 대한 관심도 없이 그냥 그런 행동을 해버렸다. 이거는 싸워도 할 말 없지. 혼나도 할 말 없지. 얘는 그런 거 괜찮아 하는 사람이니까 라고 서로 생각하는 와중에 그런 행동을 했는데 그날따라 마음에 안 들었다면 이거는 대화로 풀 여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런 걸 어떻게 생각하는지 평소 관심을 갖는 것이 좋다. 심란 채널과 라이벌 관계라고 들었는데 심란과 차별점을 두는 게 있으신가요? 본인 체력의 매력은 무엇인가요? 중요한 차별점이 있습니다. 거긴 2명, 여긴 1명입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laughs> 영배님 안경테 똑같은 걸로 바꾸시는 건지 아니면 안 바꾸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오랫동안 똑같은 것 같아서 진짜 궁금해요. 이거 똑같은 거 3개째 샀고요. 2개 있어요 지금. 너무 가볍고 편해서요. 친구에게 입덕시킬 영상 검은. 개인적으로 제가 좀 재밌다 생각하는 영상은 쌀국수 먹으면서 팬계정 만들라고, 저 이게 좀 약간 작품성 있는 것 같아요. 요거 추천할게요. 아무거나 물어보라고 하시길래 영배님의 입 크기는 몇 센치인가요? 환하게 웃으실 때마다 정말 궁금해요. 어렸을 때 TV에 입 크다는 사람들이 나와서 하는 그런 미션들 있죠. 주먹 넣기, 다이제스티브 몇 개 넣기 다 됩니다. 제가 따라해봤을 때 안 되는 거 없었어요. 진짜 아무거나 물어보자면 마이크 입에 들어가시나요? 죄송해요. 가을모기 영상 보면 들어갈 것 같아서요. 특별히 기쁜 날이니까. 웬만하면 들어갑니다. 다른 유튜버들 보면 구독자 수만큼 기부하시던데 영배님 3억 기부 생각 있으신지 궁금해요. 꺄. 아, 뭐 잘 착각하신 것 같은데 3억 명이 아니고 3만 명이라서요. 3만 원 기부 생각이 있습니다. 예전부터 궁금하던 개인적인 질문 남깁니다. 영배님 인스타 하시기도 전인 N년 전 저 트위터에서 왜 차단하셨어요? 제가 닉네임이 소란이면서 영배님 팔로우도 안 하고 10cm 좋아하던 게 그렇게 큰 죄였을까요?
어렸을 때부터 쓰던 닉네임으로 트위터 만들어서 쓰다가 나도 모르는 사이 연예인에게 차단당한 기분, 영배님 아시나요? SNS 차단도 잘 안 합니다. 근데 왜 차단을 했냐면요, 아이디에 소란이 써있잖아요. 그러면 검색창에 소란을 쳤을 때 소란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고 싶은 걸 못 보니까 차단했을 거예요. <laughs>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상처를 드렸다면 죄송합니다. 5시간 방송에 지쳤습니다. 저는 이렇게 힘든데 오빠는 체력이 대단하다 싶을 때가 있어요. 오빠만의 체력 관리나 이런 게 있을까요? 저도 <laughs> 많이 힘듭니다. 제가 당신보다 더 힘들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빠를 보면 정신적으로 건강하고 참 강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혹시 비결이 있나요? 뭐 이렇게 봐주셨다면 감사하지만 저는 그렇게 강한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제 주변에 가까이서 보는 사람들도 아, 뭐 영배는 멘탈이 건강하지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저는 좀 그런가 싶긴 한데 잘 털어내는 방법은 쉽게 도전하고 쉽게 벌린 다음 쉽게 포기하는 게 <laughs> 꾸준히 지속 잘 못하는 게 저의 멘탈 건강의 비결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laughs> 인생 좌우명, 안 되면 다른 거 하자. <laughs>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농담이고 특별히 좌우명은 없습니다. 쓰시는 카톡 이모티콘 전부 알고 싶어요. Q&A니까 도전해보겠습니다. 인생의자, 방석 같은 거 찾기 위해 고가의 상품을 구매하신 적 있으시잖아요. 아내분의 반응은 어땠나요? 제가 자꾸 이상한 거 사는 편이긴 해도 뭐 쓸데없이 돈 쓰는 스타일은 또 아니라서, 예를 들어 밖에서 술을 많이 마신다거나 진짜 큰 사치를 한다거나 이런 편은 아닌 걸 알아서 진짜 거의 터치 안 하는 편이에요. 알아서 하라고 믿어주는 편입니다. 돌이요. 그 돌 산 거요. 그거 지금 생방 못 본 것 같거든요. 유튜브 올라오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실례일 수도 있는데 리치셀 학교에서 들었는데 친구들이 막 웃어가지고 약간 숨어서 듣는 <laughs> 그런 곡인데 <laughs> 뮤비 보고 더 충격 먹었거든요. 다시 보면 약간 오글? 거리신지? 예, 이렇게까지 했어야 했나라고 저도 생각해요. 구독 버튼을 꼭 눌러줘. 자, 이렇게 해서 구독자 3억 돌파 기념 Q&A. 이 시각 새벽 3시 11분입니다. 아무쪼록 그냥 보기만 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알리고, 나 하나쯤이야 하지 말고 댓글 달고 좋아요 누르고 퍼가고, 이렇게 여러분들도 각자 위치에서 할 일들을 하시기를 다시 한번 이번 기회를 통해서 눈이 감기네요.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빰빰빰빰빰빰빰빰. 고집자님이 3만이라고 업이 찌빠빠채로 써진 옐로우 버튼 하나 합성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3만 축하 이렇게 써있고 밑에 작은 글씨로 From Google 해가지고 옐로우 버튼 하나 만들어주세요.